받아서 본인 자리로 들어가. 자, 받아.
네, 아니 시험.
자, 본인의 이름을 적습니다. 다 덮어서 본인 이름 적으시고. 비극을 정의 내리는 게 있어. 비극을 정의 내리는 게 뭐냐? 사람이 나를 죽이는 심판이 아니라 사회에서 나를 심판함으로써.
이 작품을 통해서 저희한테 준 메시지는 복수하지 마라 그런
그렇지. 그 전에 복수했지. 근데 그러면 나는 이 죽인 사람에 대한 사람이 나에게 또 복수를 할 거 아니야.
네.
근데 이거는 이 사건은 이 당시에 왜 사람의
그냥 너 복수하면 너 이렇게 죽을 거야 라고 했다면.
그렇지. 그게 기정사실화였다면 이제는 재판이라는 게 들어오면서 사람의 다른 복수극으로 내가 죽을 바에는 1등 했을 때 너 예술 공연할 때 아니 근데 예술극장에서 러시아는 다시 어떻게든 일으켜야 될 거 아니야. 노동자 농민의 불만이 있었던 격변이잖아.
어, 자본을 나눠 가는.
그러니까 그렇지. 자, 벚꽃, 우리 얘들아 벚꽃 우리 상징적으로 해서 제목을 지었다. 농노제 폐지가 1873년이야. 그래서 근데 그 14년에서 1904년까지 약 30년의 그냥.